잘 쳤다. 희한하네. 잘 쳤다. 어, 샷. 샷. 네, 나도
덜 나온 것 같다.
자, 이번 시간에는 검지의 역할에 대해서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립을 잡을 때 이렇게 잡아요. 검지, 중지, 약지, 새끼 다 일렬로 잡아요. 그러면 그립이 이렇게 잡히겠죠? 자, 이 상태에서 잡아볼게요. 이렇게 잡히겠죠? 자, 이렇게 잡히게 되면 손 안에서 클럽 컨트롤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페이스도 막 멋대로 놀아요. 고삐 불린 망아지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거는 영상 보면서 한번 테스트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그립은 X. 자, 두 번째, 검지 누가 이렇게 잡으라고 해서 방아쇠 걸듯이 잡으라고 했지. 좋아, 잡아보자. 방아쇠 걸듯이 잡긴 했는데 공간이 이렇게 많이 떠요. 이 뜬 상태에서도 한번 휘둘러 볼게요. 자, 그러면 굉장히 닿았다가 놓쳤다가 닿았다 놓쳤다가 말해요. 굉장히 불안한 그립이 됩니다. 역시 세 번째 그립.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방아쇠 걸듯이 잡을 건데, 자, 이 방아쇠 거는 느낌을 한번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방아쇠 걸듯이 오른손을 만들고 당겨 볼게요. 쭉 당겨, 쭉 당겨. 여기서 고정! 움직이지 마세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잡혀야 돼요. 제가 이렇게 밀었죠? 검지에 이런 pressure가 있어야 돼요. 검지는. 그립을 보면 약간의 검지랑 중지랑 간격이 살짝은 떨어지셔야 됩니다. 이건 옵션이라기보다 이렇게 해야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간격이 예를 들어서 너무 많이 떨어지게 되면 안 되시고, 정면에서 봤었을 때 한 엄지와 검지의 위치가 거의 비슷하게, 엄지와 검지의 높이가 비슷하게 한 손톱 하나 들어갈까 말까 정도. 자, 근데 이 검지가 pressure point인데, 이 검지가 이런 식으로 그립이 잡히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내가 클럽을 움직이면서 컨트롤 해보면 굉장히 단단하게 고정이 되어 있고 안정적인 느낌이 듭니다. 아주 중요해요. 그리고 제가 자주 하는 표현인데, 만약에 불의의 사고로 이 새끼, 약지, 중지, 엄지 손가락이 없어졌어요. 내가 갖고 있는 거는 손바닥, 그리고 검지, 이렇게밖에 없어요. 근데 이렇게밖에 없어도 골프를 칠 수 있어야 돼요. 자, 이 손바닥 눌려 잡혔죠? 검지손가락 걸어 잡았죠? 이런 느낌으로 해서 우리가 골프를 칠 수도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역할들이, 이 검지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공간이 절대 뜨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시고, 양손을 일렬로 잡는 것이 아니라 약간은 공간이 벌어져서 손가락에 이런 당겨지는 이런 저항되는 이런 느낌을 갖고 잡으면 조금 더 그런 느낌들을 강하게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클럽을 흔들어 보면 골프 그립 무조건 이렇게 잡아야 하는구나 알게 되실 거예요. 이 검지손가락 그립을 내가 잘 잡고 있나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골프의 판도가 많이 달라질 겁니다.
자, 테이크백 먼저 해놓고, 자, 이 느낌으로, 자, 여기서 팔꿈치 벌어지지 않게 잘, 잘 만들어 놓고 쭉 몸 돌아서 백스윙. 그리고 허리가 돌아서, 자, 이 모양대로 그대로 이렇게 오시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신현태 프로입니다. 오늘 시간엔 올바른 팔의 모양과 그에 따른 스윙 궤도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제가 지난 시간에 그립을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부분은 이 팔의 모양인데, 우리가 어드레스를 섰을 때 이 팔꿈치가 바라보는 방향에 따라 엎어치는 스윙이 생기거나 혹은 올바른 궤도로 다운스윙을 만들 수 있어요. 좋은 팔꿈치의 방향은 어드레스를 섰을 때 제 팔꿈치가 이 바깥쪽, 저한테는 왼쪽이거든요. 이 바깥쪽을 보게 팔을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오른손 같은 경우는 팔 접히는 부분이 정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는 정면을 보게 되고, 그래서 팔꿈치가 뒤를 보고 얘는 바깥쪽 옆을 보고 해서 이런 식으로 손의 모양이 생기는 거죠. 손을 돌려서 딱 그립을 잡으시면 돼요. 늘어뜨렸을 때 팔꿈치 뼈가 바깥쪽을 보게 해서 손을 딱 돌리세요. 이렇게 하면 돌아가거든요. 그리고 오른손은 정면을 보게 한 상태에서 그립을 돌리면 딱 이렇게 팔 모양이 돼요. 이렇게 잡으셔야지 시작할 때 이 헤드가 잘 넘어가요. 오른쪽 팔꿈치가 만약에 바깥쪽을 보게 그립을 잡으시잖아요. 만약에 이렇게 잡는다면 백스윙을 하면 chickening이 바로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시작할 때 헤드가 잘 보내지려면 이 팔꿈치의 방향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걸 느낌에 왼손 위, 오른손 아래로 만들어 놓고 그립을 잡아요.
그래서 이렇게 잡으셔서 헤드를 먼저 보내는 이런 백스윙 연습을 하는 거죠. 그러면 하프를 했을 때 코킹도 잘 되고 팔꿈치의 모양도 올바르게 잘 되는 거죠. 자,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왼손 위, 오른손 아래 만들어 놓고 돌려서 그립을 딱 잡고 헤드를 이렇게 보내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자꾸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팔꿈치가 잘 접히고 이쁜 백스윙이 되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은, 자, 아까 말씀드렸던 왼손 위, 오른손 아래, 그래서 이렇게, 자, 이런 모양으로 잡고 천천히 백스윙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확실히 따라만 해도 금방 느낌이 와요. 자, 이렇게 갔다가 다시 이제 오른 팔꿈치가, 팔꿈치가 바닥을 보잖아요. 이렇게 바닥을 보고 있는 상태로 다운스윙을 하면은 인사이드 궤도로 들어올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엎어치는 분들은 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서 앞으로 쏟아지잖아요. 그러면서 out-in이 생기는 거니까 왼손 위, 오른손 아래 팔꿈치 모양 잘 만들어 놓고, 자, 몸으로 백스윙하고 다시 하체가 돌아서 팔꿈치 모양 그대로, 팔 모양 그대로 쭉 임팩트까지 이렇게 오시는 거예요. 이렇게 와서 릴리스로 팍 넘어가는 거죠. 자, 왼손 위, 오른손 아래 이 느낌으로 잡고, 자, 테이크백 먼저 해놓고, 자, 이 느낌으로, 자, 여기서 팔꿈치 벌어지지 않게 잘, 잘 만들어 놓고 쭉 몸 돌아서 백스윙. 그리고 허리가 돌아서, 자, 이 모양대로 그대로 이렇게 오시는 거예요. 자, 갔다가 들어오게. 네. 이런 느낌으로 해서 공을 쳐보시는 거예요. 제가 다시 한번 쳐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어드레스 때는 팔꿈치 모양을 잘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왼손 위, 오른손 아래 이 팔꿈치 모양으로 회전했다가 쭉 들어오시면 엎어치는 분들이나 이제 다운스윙 때 조금 더 인사이드 혹은 더 임팩트 구간이 길어지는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스윙 궤도가 좋아지려면 이 팔꿈치 모양이 좋아져야 돼요. 그래서 다운스윙도 중요한 게 제가 백스윙을 잘 갔잖아요. 여기서 자꾸 이렇게 앞으로 내려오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다운스윙 느낌은 이렇게 오셔야 돼요. 이게 shallowing이거든요. 잘 올라가셨잖아요. 그러면 오른쪽 팔꿈치가 받쳐진 상태에서 허리가 돌면은 이런 기분이에요. 근데 제가 이건 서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만약에 숙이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공 맞기 전에는 이런 모양이 돼서 이제 허리가 돌고 클럽이 던져지면 탁 맞게 되는 거죠. 다운스윙 때는 느낌이 이런 모션이 나오셔야 돼요. 이게 바로 아까 왼손 위 오른손 아래인 거예요. 숙이면 임팩트. 그래서 이 모션으로 여러분들의 연습을 좀 해보시면 다운스윙 궤도를 좀 익힐 수 있어요. 그리고 팔꿈치도 자연스럽게 헤드가 보내지고 따라오는 동작을 잘 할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오셔서 잡고 허리가 돌아서 릴리스까지 딱 해주시면 좋은 스윙을 하실 수 있어요. 자, 오늘 레슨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